유튜브 희재로 유입됐습니다.
<clears throat> 헉, 정말요?
사랑합니다 베베리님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33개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. 유튜브 유입이라뇨. 희재가 아니고 희재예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모르겠는데 이 말투가 편합니다. 뭐뭐합니다. 몰라. 뭔가 그래요. 뭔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
실제로 보니 혀 짧은데 긴 척하는 게 더 귀엽네.
에? 아니거든요? 아니 혀가 짧긴 해. 말이 많아서님 감사합니다. 이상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근데 나는 내가 혀가 짧다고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굉장히 또 막 이렇게 그 막 발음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옛날에. 근데 자기 객관화가 안 됐나 봐요. <laughs> 근데 유전은 안 됐나? 나 왜 나만 이렇게 가족 중에서 짧지? 나만 짧아. 혀 이렇게 내밀어 보잖아요. 근데 그 혀가 굉장히 생각보다 짧더라고. 키가 작은 건 무슨 상관이에요? 우리 언니도 키 작아요. 그건 무슨 상관이야. 키랑 뭔 상관이야 진짜.